告的时候，在现场能够扎根。
여러분들 우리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의 흐름을 타시기 바랍니다.
啊，愿我们这一周也在那个恩约的流向当中，
강단의 흐름을 타시기 바랍니다.
在讲台的流向当中。
근데 그 말씀의 흐름을 타라. 그런데 어떻게 흐름을 타는 겁니까?
那么到什么叫那个在话语的流向当中呢？
도대체 말씀의 흐름을 타는 게 뭡니까?
啊，这是什么意思呢？
원단 메시지 먼저 타야 됩니까? 어디서부터 타야 됩니까?
<laughs> 从什么地方开始跟着就不明白什么意思啊？
말씀의 흐름 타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도대체 그거?
应该怎么在话语流向当中？
한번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啊，没想过吗？
뭐 매일 말씀의 흐름 타라는데
啊，天天让我们在话语流向当中。
2020년이니까 원단부터 다시 들으면 탈까? 아니면 뭐 어디서부터 탈까? 말씀의 흐름을요?
啊，那么就是这个话语流向从元旦开始呢，还是从现在开始呢？
말씀 흐름 타는 건 간단합니다.
啊，这话语流向很简单，
많이 들으면 됩니다.
啊，你听了就行了，<laughs> 多听就行了，
그냥 많이 들으세요. 말씀의 흐름 타려면 많이 들으면 됩니다.
啊，你多听就可以了。
말씀의 흐름 어떻게 타실래요?
那你怎么在这个流向当中？
그냥 많이 들으세요.
啊，多听就行了，啊，那就是在话 语流向当中，啊，就是无条件的多听。
그게 말씀 흐름 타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많이 들으세요. 오늘 우리 렘넌트 예배 또 말하더라고요.
啊，今天 Ramp 礼拜也说 了，啊，听是那个听到是用讲道来， 你得听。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들어야 돼요. 말씀의 흐름 어떻게 타냐?
那话语的流向你 怎么在？
그냥 많이 들으세요.
你得听。
그냥. 많이 듣다 보면 그냥 나도 모르게 타집니다.
那么听着听着，你就在流向当中了。
근데 이 말이 유목사님 말이에요.
啊，这刘牧师说的。
말씀의 흐름 어떻게 타냐?
啊，那怎么在话语流向当 中？
그러면서 많이 들으라 그러더라고요.
啊，多听就行了。
많이 들어.
那现实中听 到了，这是在话语流向当中。
그게 말씀의 흐름 타는 거예요. 그냥 틀어놓고 들으세요.
啊，那就是打开听。
정말로 저희 집은 24입니다.
真的，我们家是24小时，<laughs> 话语24小时。
말씀 24. 밥 먹을 때도 틀어놔요.
但是吃饭的时候也打开。
주은이 예은이 밥 먹을 때는 좀 하지 말자 좀 그래요.
啊，就之前一般人说那个是吃饭的时 候，就是能不能安静一点，然后呢，把我手机给 关了，啊，然后我就不吭声，输给他。
밥 먹을 땐 좀 조용히 좀 먹자 그래요. 그럼 제 핸드폰 또 탁 꺼요. 그럼 또 그냥 못 이긴 척 가만히 있지. 잘 때 틀어놓습니다.
啊，睡觉的时候也是打开，昨天也是打开睡觉。
어제 또 틀어놓고 잤습니다. 많이 들으세요.
啊，对，多听。
그냥. 많이 들으면 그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 계속 쌓입니다.
那么圣灵的能力会就积攒。
우리 일부 예배 얘기했죠.
一部礼拜也说了，
성령의 능력이 계속 쌓이면 내 영적 문제는 그냥 몰라요. 없어져요.
啊，圣灵的能力总积攒的话，我的属灵问题就，啊，那不是医治。
그냥. 그걸 치유받는 게 아닙니다. 영적 문제를 어떻게 치유받습니까?
啊，属灵问题你怎么医治啊？
복음의 능력이 계속 쌓이면 나도 모르게 그게 어디 간지 모르겠어.
啊，就是福音的能力累积的话，不知不觉就没有了，
그 상처가 나도 모르게 어디 간지 몰라.
那个创伤就没有了。
어느 날 보니까 내 영적 문제가 어디가 있는지 몰라 나도.
啊，某一天发现我那个属灵问题没有了，
자, 그걸 보고 치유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啊，那个叫医治。
내 육신의 질병이 어디 갔는지 몰라.
啊，不知道我肉身的疾病在哪儿
복음의 능력을 계속 쌓다 보면은 어디 갔는지 모른다니까 나도.
啊，那不知道就从哪儿出来
정말 그게 진짜 치유입니다.
啊，这个是真正的医治
그래서 많이 듣고 언약 붙잡으면 됩니다.
啊，要一直抓住恩约。
근데 이게 내가 복음의 능력을 듣는 거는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외부에서 오는 그 스트레스가 더 많은 거라.
那么是比起我听的东西，外面给我的这些压力更多，那就赢不了了。
그러면 이제 못 이기는 거예요. 내가 복음의 능력을 쌓아야 되는데 복음의 능력을 쌓는 거는 한 5밖에 안 돼.
那我就是我大概也就占五，就是
외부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막 8, 9야, 10이야.
啊，那么就是外部的压力是八九十，那就赢不了了，那 就啊，那很简单的道理
그럼 못 이기는 거지 뭐. 그럼 못 이기는 거예요. 이거 간단한 겁니다. 복음의 능력을 계속 쌓아야 되는데 이 암세포가 더 세, 나보다.
啊，就是癌细胞比我更厉害
이 복음의 능력보다 이 암이 날 죽일 것 같아.
啊，就比我得到的力量，就是这个更厉害，
복음의 능력을 계속 쌓는데 이 암세포의 이 힘이 더 세.
这癌细胞的力量更大，那就赢不了了，一样，很简单，要多听，抓住就行了。
그럼 못 이기는 거라. 똑같아요. 간단합니다. 계속 많이 들으면 됩니다. 붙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응답의 성취의 자리에 내가 딱 와 있습니다.
那么你就会发现我在恩约成就的位置上，
이 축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啊，愿都成为这个蒙这个祝福的圣徒。
우리 오늘 2부 예배 중대원입니다.
阿布里。